이건 신제품이라고 들었는데요. 누텔라 잼이 들어가 있는 찹쌀 도너츠입니다.
아, 제일 많이 들었네.
와, 이제 뭐야 이거.
<laughs>
안녕하세요. 힐링맵 엠피입니다. 오늘 제가 가는 곳은 바로 동두천시인데요. 이곳에 아주 쫄깃하고 달콤한 그런 찹쌀 도넛, 찹쌀 도넛이 있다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찹쌀 도넛 안에 어, 각종 크림이 듬뿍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맛이 어떨지 빨리 가서 먹어보고 싶네요. 저랑 같이 가시죠. 이 도너츠 가게는 경기도 동두천시 상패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한적한 도로 옆 골목 안쪽에 있습니다. 건물 양쪽으로 주차장이 넓게 위치해 있네요. 새로 공사 중인 이 건물은 추후에 매장으로 사용될 곳이라고 합니다. 기존 건물은 도넛을 만드는 공간으로만 활용하신다고 하네요. 우선 매장에서 먹을 도넛을 종류별로 골랐는데요. 미니미니 도넛과 크림치즈, 콩크림, 초코크림, 고구마, 제주 녹차 등이 있습니다. 저희는 각 도넛들과 커피를 주문하고 잠시 기다렸습니다. 포장용 박스들이 보이고요. 안쪽에는 도넛을 만드는 제조 가공실이 있습니다. 홀 내부는 널찍한 게 꽤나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이 드네요. 저희가 시킨 도넛들과 커피가 나왔습니다. 가운데 미니미니 도넛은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미니미니 도넛은 안에 팥만 조금 들어있습니다.
들었는데 묵직해. 안에 든 게 너무 많아서.
바로 이어서 고구마 찹쌀 도너츠에 배를 갈랐습니다. 고구마 크림이 터져나옵니다.
와, 진짜 많이 들었다.
진짜 많이 먹었어. 그러면 제일 작은 거를 먹어. <laughs> 맛있어?
크림과 팥의 비율이 거의 십 대 일 정도로 보이네요. 찹쌀 반죽의 쫀득함과 고구마 크림에서 나오는 달달함이 정말 좋았습니다.
진짜 맛있지?
음, 진짜 맛있어.
<laughs> 지금 하나를 먹었지만 이게 최고야. <laughs>
음. 이번엔 녹차입니다. 녹차. 제주 녹차.
안에 팥 많다.
오, 어, 향이 진짜 진해요. 녹차 향이. 와,
제주 녹차는 살짝 쌉싸래한 것이 단맛을 적당히 잡아주어 기분을 좋게 해줍니다.
맛있어요.
인절미 같을 것 같은데?
오, 크림이 삐져나오네.
오.
콩크림은 고소한 향이 아주 진하게 풍겨오는데요. 그래서 그런가 찹쌀 반죽과의 조화가 가장 좋았습니다.
고소함 폭발. 고소함 진짜, 고소함 폭발이에요. 장난 아닙니다. 어, 진짜 맛있는데요, 이거? 와.
이거는
아, 커피 마시는 거 까먹고 있었어요.
다음은 크림치즈입니다.
우리만 도구를 안 쓰고 있어요. 솔직히 맛있는 음식은 도구는 필요 없습니다. 손만 있으면 돼요.
느끼하면서도 고소한 게 단맛은 덜하지만 살짝 시큼한 맛이 있어 괜찮았습니다.
이건 신제품이라고 들었는데요. 누텔라 잼이 들어가 있는 찹쌀 도너츠입니다.
아, 제일 많이 들었네.
와, 이게 뭐야 이거.
<laughs>
그렇습니다. 괜찮은데?
새로 나온 초코크림은 앞선 오리지널들의 임팩트가 너무 강렬했던 탓일까요? 진한 단맛만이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우유랑 먹으면 딱일 것 같네요.
살찌고 고혈압 오고.
예, 너무 과하세요, 근데. <laughs>
죽여야 돼? <laughs>
더, 더 드세요.
아니야.
하긴
이따가 뭐 먹으려면
먹는 도중에도 다음 먹을 거라 생각하는 그런 먹는 거에 대한 열정.
일류식.
저희는 이곳에서 더 먹을까 하다가 지인분들과 같이 먹기 위해서 포장을 했습니다.
어, 일단 아홉 개짜리는 녹차 세 개랑 그리고 고구마 세 개, 어, 그리고 콩크림 세 개 주시겠어요? 어, 어, 감사합니다. 서비스까지. <laughs> 그리고 네 개짜리는 그냥 크림치즈, 콩크림, 그리고 고구마, 녹차 이렇게 하나씩 주세요. 그건 친구 거예요. <laughs> 잘 먹었습니다. 예. 그럼 또 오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입안에는 즐거움을, 마음속에는 여유로움을 주었던 아름다운 도너츠 가게 도너츠윤을 뒤로하고 저희는 다음 목적지인 광화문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에는 홀로 외로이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친구의 가게가 있습니다.
나는 화장실.
안녕, 친구야.
집에서도 혼자 지내는 외로운 친구이지요.
어, 내 친구 상근아, 너 이거 먹으렴.
주는 거야?
어, 너 먹어.
고마워. 오, 맛있겠는데?
저 손 아까 씻고 왔어요.
이따 밥 먹을 거예요.
먹고 밥 먹으면 되잖아요. 언제 그런 거 신경 쓰셨...
나 이거 세 번, 오늘 세 끼인데 세 끼.
<laughs>
음, 맛있다.
맛있지?
이게 어디 있는 거야?
이게 동두천 상패동인가?
맛있, 이게 되게 맛있다. 자,
말차 맛있다.
녹차. 아, 말차 이거 되게 맛있고. 동두천 도너츠 윤에서 어, 찹쌀 도너츠, 크림 찹쌀 도너츠 진짜 어, 정말 깜짝 놀라게 놀랄 정도로 맛있게 잘 먹고 나왔어요. 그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지금 광화문 카페를 운영하는 제 친구한테도 그 맛을 좀 보여주려고 따로 포장을 해왔는데요. 음, 이 친구 지금 음, 걸신 들린 듯이 잘 먹고 있네요. 예. 어, 벌써 다 먹었어?
음, 맛있다.
<laughs> 어, 근데 이제 집에 어머님 드릴 것도 같이 포장을 해왔는데, 음, 정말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닐 수 있는 그런 찹쌀 도너츠였는데 거기에다가 크림을 넣음으로써 굉장히 독특한 독창적인 그런 음식으로 어, 사장님께서 탈바꿈 해주신 거라 그 멀리까지 가서 먹을 정도의 가치가 충분히 있는 그런 도너츠였습니다. 음, 요새 아무래도 좀 많이 나가질 못했었는데 이렇게 서울 근교로 바람 살짝 쐬면서 맛있는 음식 먹고 오니까 되게 기분이 좋아졌어요. 여러분들도 몸 건강히 항상 조심하시고 다음에는 더 맛있는, 더 재밌는, 더 색다른 그런 음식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힐링맵 엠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친구입니다. 이 친구의 성격, 취미, 나이, 사는 곳 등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이메일로 문의